이 <coughs> 유화 물감 중에서 푸른 물감은 뭐 요즘은 흔하게들 사고 또 값도 싸고 하지만은 이 사실 이 물감 계, 계열 중에서 가장 비싼 색은 파란색인데, 예전에는 이 파란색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뭐 그 보석을 갈아서, 그 보석 이름이 라피즈 라네즈인가 하는 그 보석을 갈아서 만들었는데, 요즘은 그 파란색이 거의 화학 안료, 화학적인 안료로 만드니까 뭐 종류도 다양하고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이 색에 대해서는 뭐 <clears throat> 내가 재밌는 얘기를 좀 해주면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가지고, 이 푸른색은 뭐 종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까 내가 얘기했다시피 삼원색 중에 하나고, 파란색은. 근데 예전에 고흐가 활동했던 시절 그 이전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 파란색은 물감 중에 가장 비싸고 가장 만들기 힘든 물감 중에 하나였다고 이게. 근데 이제 이 파란색을 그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 천팔백 년대, 천, 천팔백팔십 년쯤 됐을까? 그때 천팔백 년대에 그 만국 박람회 때, 파리 만국 박람회지. 그 파리 만, 만국 박람회 때인가? 그때 이 파란색을 만드는 사람에게 뭐 엄청난 상금을 걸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독려해가지고 만들게 했는데, 뭐 몇 번의 그 실패 끝에 어떤 사람이 그 도자기 만드는 그, 그, 그 우리가 그거를 뭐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더라? 무슨 로라고 하는데, 도요라고 하나? 그 하여튼 그 로에서 그 불순물들이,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약이 떨어져 내리다가 보니까 그게 쌓여가지고 켜켜이 쌓인 곳에서 푸른색이 나왔다고 그러나, 하여튼 그, 그거를 해서 그거를 뭐 그 화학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뭐 그 사람이 일 등을 해가지고 상금을 엄청나게 받은 거로 알고 있는데, 나도 그냥 하도 오래된 얘기라 뭐 그 얘기를 지금 다 까먹고 있지만은, 그때 만든 색 이름이 그 말하자면 지금 프랑스 수도 파리, Paris blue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그 뭐 유행했던 적이 있었는데, 그거는 그 색은 뭐 나중에 그 이후의 얘기고, 그 예전에는 하여튼 파란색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. 그래서 파란색은 생각보다 빨리 마르는 색 중에 하나고, 그 다음에 유화물감에서는 이 파란색을 쓸 때 처음부터 쓰게 되면은 그 이 다른 색을 쓸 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처음부터 푸른색을 쓰는 사람들은 좀 나는 글쎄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정석대로 안 하는 거라고 보고 있는데, 뭐 사실 그림 그리는데 정석이 뭐 어디 있겠느냐마는 아무튼 경험상 파란색을 먼저 쓰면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. 그러니까 파란색은 좀 차가운 색 계열이기 때문에 주로 그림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파란색을 쓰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이제 이 파란색 중에서 이제 특히 이제 그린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그린색의 종류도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이 그린색은 이제 가장 유명한 일화가 그 이 그린색은 주로 구리라든가 구리 같은 거를 태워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그 이 재 같은 색, 그 색, 색을 가지고 거기다 또 안료를 섞어가지고 이 그 안료를 기름을 섞어가지고 만들었는데, 그때 이 푸른, 푸른 색을 굉장히 좋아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뭐 동양에서도 푸른색은 비취라든가 뭐 우리 청자라든가 그런 건 굉장히 귀했는데, 우리 동양에서 유명한 이유는 뭐 이슬람 종교 때문에 그런 거지만 물을 상징하니까 또 뭐 여러 가지 뭐 색이 있겠지만은, 그래서 예전에 고려청자 같은 경우에는 그, 그 푸른 그 비취 색깔, 그 그린색을 무덤까지 가지고 가겠다고 해가지고 부장물로 그 많이 누-, 넣기도 한 그런 일화도 있지만은, 이 서양 재료니까, 이 유화는 어차피 서양 재료니까 서양 재료에 입각해서 내가 설명을 하자면은, 가장 이게 그 유명한 일화는 빅토리아 여왕이 이게 너무나 이 색을 사랑해가지고 온갖 그 벽을 다 그린색으로 칠할 정도로 그 사람이 열정적이었는데, 그거를 이제 그림 그리는 화가한테 그 벽을 칠해달라 갖고 계속 칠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죽었어. 그 죽은 이유를 보니까 이 그린색에서 굉장한 독색이, 독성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서부터 이제 굉장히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게 된 색, 색 중에 하나인데, 주로 이제 이런 그린색이라든가 뭐 이런 푸른색 계열은 그 약간의 그 구리라든가 그런 데서 이렇게 태워가지고 나올 때 그런 성분으로 많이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독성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뭐 어린 아이들이라든가 성인도 마찬가지지만 이걸 모르고라도 이 맛을 보면 안 된다니까. 그래서 이 푸른색 같은 경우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물감을 살 때 보면 크롬 옐로우, 뭐 chrome green, chrome 뭐 블루, 뭐 이렇게 크롬자가 들어간 건 대체적으로 다 위험한 그 거기 때문에 뭐 먹는다거나 그러면 안 돼요.
아까 내가 화이트 그 설명할 때 zinc white 설명할 때 내가 그 얘기를 잠깐 뭐 그 다시 한번 해보자면은 zinc, zinc white 같은 경우나 silver white 같은 경우에는 그 이걸 누가 잘 쓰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루시안 프로이드나 프란시스 베이컨이나 이런 영국 화가들이 많이 쓰는데 뭐 터너도 많이 썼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이런 그 화이트를 그 프란시스 베이컨은 그 뭐 그 인물 인체 그림으로 너무 유명하지만 그 사람은 이 팔뚝에다가 팔뚝에다가 물감을 짜가지고 여기서 발라가지고 그림을 그린 사람으로도 유명한데 나중에 이 팔이 상해가지고 뭐 멈췄지만은 그 정도로 독성이 있기 때문에 유화물감은 특히 뭐 손에다가 만져가지고 즉시 닦지 않는다거나 그걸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은 이 색깔이 좀 변하는 것 같아. 이 그 손 색깔이. 그래서 유화물감은 손으로 처덕처덕 발라가지고 뭐 바, 무슨 뭐 핑거 페인팅을 한다거나 뭐 body, body painting을 한다거나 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냥 뭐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지만 말리고 싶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되겠고, 예, 아무튼 이 파란색은 이 푸른색 계열은 대체적으로 이 뭐 빨리 마르는 거에 하나고, 그다음에 이 요즘은 저거 하지만은 가장 유명한 물감은 라피즈 라네즈라는 그 푸른색을 깨가지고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썼다는 거. 그래서 이 굉장히 고가고, 뭐 가장 그 고가의 그림이 뭐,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 뭐 이 이런 푸른색 같은 경우에는 이 그 그린색 같은 경우에는 고흐가 그 배경색으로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그 굉장히 유명한데 그 시절만 해도 이렇게 튜브 물감 이런 식으로 물감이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비쌌기 때문에 거의 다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기름종이에다 쌓아 가지고 이제 뭐 야외에 나가서 스케치를 하고 거기다 그림을 그리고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, 이 튜브 물감은 진짜 그야말로 뭐 획기적인 그 상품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튜브에 놓, 놓는다는 자체는 야외로 가지고 나갈 수 있다는 거니까 굉장히 그 매력 있는 그 어떤 물감 중에 물감이겠죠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염두에 두고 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뭐 이런 거를 많이 봐야 돼요. 그 설명도 많이 들어야 되고, 지금 여기 이렇게 골이 져 있죠. 이 골이 져 있는 거는 이 물감을 끝까지 짜서 쓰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많은 경우도 있지만은, 예, 나 같은 경우에는 이, 이 기계 뭐 이렇게 손, 손에 이제 착 감기는 그런 그 튜브 이렇게 감개가 있어요. 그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우리 그 오징어포 뜨듯이 그렇게 해서 이제 쓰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요령이니까 나중에 그 제품에 대해서 언제 한번 그림 그릴 때 내가 쓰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, 뭐 내가 선호하는 색은 주로 이제 뭐 요런 그 맑은 그 독일제 루카스 제품들인데, 요 색은 약간 흰색이 섞였을 때 뭐 굉장히 그 빛을 발하는 투명도가 좋기 때문에 뭐 저는 요런 색 많이 써요. 그다음에 루, 뭐 이렇게 뭐 Prussian blue 계통, 아직 이 푸른색 계열이나 그린색 계열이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이거는 이 난색 계열하고 섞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야 돼요. 하지만 뭐 이제 뭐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아마추어 분들이나 뭐 초보 화가들은 뭐 물감을 다양하게 쓰지 않기 때문에 뭐 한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. 한두 개밖에 없을 때는 막 섞어서 놓는데, 뭐 그래도 관리만 잘하면 되니까 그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